흙, 흙만 없어도, 그죠? 어, 참.
자, 오늘은 김장하려고 어, 열심히
엄마, 엄마, 이거 무거운 거 흙 때문에 무거운 거.
오, 맞아.
<laughs> 좀 알량하긴 한데 아무튼 심어놨던 거 지금 뽑고 있습니다.
배추 많네, 그래도 아빠.
쑥갓에다가, 쑥갓이 아니라 갓이죠.
갓.
아, 갓, 갓 다듬고 있고요. 아, 뒤에는 지금 파도 지금 다 뽑아놨습니다.
엄마, 이거 하나도 안 무겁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찍어줘.
어머, 저녁이 넣었어.
모처럼 우리 큰 사이가 와서 열심히 삽질을 하고 있네요.
찍어줘.
일 도와주겠습니다.
모처럼.
할아버지 찍어줘.
자, 우리 손주, 자, 들고서 같이들 서봐요. 이리 와봐요. 어, 저기 사랑이도 이리 와요. 예, 사, 샤론아, 큰 거 들고, 샤론이 옳지.
잠깐만.
어, 큰 거 들고.
큰 걸 두 개를 들겠다고? 예. 아우, 힘 좋아, 역시.
아, <laughs> 자, 여기 보세요. 어, 사랑이도 여기 보고. 와,
하나, 둘, 셋.
우리 큰딸 손주들입니다. 가운데가 샤론이, 남자 녀석 샤인이, 그리고 들고 있는 우리 사랑이 삼남매입니다. 이거 밭을 조금
아, 정말 옷에다 흙 다 묻히고 나. 아, 정말 최샤로. 아!
난 머리에다 흙.
많이 뽑았습니다. 벌써 해봐야 전부 한 오십 폭이 되는데, 예, 배추 농사를 처음 해봐갖고 열심히 거름을 좀 주긴 했는데 속이 어쩔지 실할지 어쩔지 모르겠네요. 봐야죠.
오, 속 봐봐, 아빠. 졌을 때 자기도 약해지지. 고기도 약해지고 자기가 약해져야지.
무는 저 알량해갖고 뭐 석바지나 이런 거 담아야 될 것 같네, 그치? 아,
자를래.
어, 물을, 물을 참 알량하네요, 무는.
자를래. 아빠, 나도 이거 자를래.
<laughs> 농사를 잘못 졌어요. <laughs>
아, 너 빠져.
그냥 놔둬. 손주 녀석들이 일하러 온다고 그러더니 조금 뭐 하는 것 같더니 지금 놀고 있습니다. 사진 찍어달래요. 저 일도 못하게. 아이, 정말. 자, 아이, 경사 났네, 경사 났어. 찍었어요.
그 사랑이가 뽑았어? 어떤 거? 우와. 우와. 어, 샤이니도 뽑아봐. 헉, 뽑았어.
내가 뽑았어.
우와, 사랑이가 비트, 샤론이가 비트 뽑았어?
아니, 나는 언니보다 엄청 큰 거 뽑았어.
샤론아, 저기 배추도 뽑아줘.
엄마, 한 번에 뽑는다.
아, 한 번에? 이야. 사랑아.
네.
사랑이 것도 가서 빨리 뽑아요, 배추. 사인아, 배추 던지면 안 된다니까. 배추도 이쁘다 이쁘다 해줘야지 맛있는 거야. 너가 김치 안 먹는다고 그러면 안 돼. 어머, 진짜 그거 너무 이쁘게 생겼다. 으, 더, 더 힘줘. 으, 엄청 커.
아빠, 맞아.
아빠가 다 했어. 그 배추로 만든 김치 너가 먹어. 짜잔. 성화봉송 같다, 성화봉송.
아빠 이거
샤인아, 삽질 포기했어?
네.
째.
엄마 씨.
아유, 우리 신랑 잘하네.
아빠 이거.
얼굴 가리면 어, 아니야, 걱정 걱정 마, 사랑아. 사진? 아니, 얼굴 가, 아, 얼굴 가리면 좀.
샤인아, 엄마 보고, 엄마 보고. 하나, 둘, 셋.
엄마 나도 찍었.
하나, 둘, 셋. 찍었어. 귀여워.
이거 흙 털어주는 거 할 사람. 나.
맞아, 그거 흙 털어줘야 돼, 배추 다.
다 흙 털어주고 해. 그리고 이렇게.
어, 그랬어? 어떻게 해야 돼, 샤인아?
이렇게.
어, 그렇게 흙 털어야 돼? 어떻게 알았어?
아빠가 알려줘.
아빠가 알려주셨어?
글쎄 엄청 배웠네.
어, 흙 손으로도 탈탈탈탈 털고.
몇 가지를 배운 거야.
여기서 해가면 확실히 편하겠네, 엄마.
어, 말이라고?
흙, 흙만 없어도, 그죠? 재밌지?
아, 재밌어.
재밌지?
아!
그러게. 너 자세는 뭐야, 최샤로? 자세가 이게 뭐야? 다 왔다!
한 시간도 안 걸려. 당연하지.
꼬맹이들!
가려는 말을 했어. 한 시간도 안 걸린대.
아, 나 오도방정.